여기는 달랏 기차역이고요. 프랑스 식민지 시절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하, 이건 뭐 오늘은 날씨가 다 했습니다. 날씨 너무너무 좋다. 제가 원래 관광지는 잘 안 다녀요. 그런데 제가 달랏에 오고 이 주가 조금 지났거든요. 그동안 관광을 정말 하나도 안 했어. 숙소, 카페, 밥 계속 요거만 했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기차를 보러 왔다. 왜냐? 나는 기차를 좋아한다. 기차가 왜 좋으냐? 뭔가 큰 게 멋있잖아요. 오, 여기는 기차 기관실인가 봐요. 음. 제가 이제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샀습니다. 이제 돌아가려고요. 천만 원만 쓰기로 했는데 그거 다 썼으면 이제 돌아가야지. 제가 요즘은 치앙라이에 있었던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이 좀 많았어요. 딱 그 시즌에. 그래서 영상들이 뭐 다 퇴사, 백수, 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요런 좀 징징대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엄청나게 징징거리더라고. 지금 보니까 또 그러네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진짜 고민이었습니다. 음. 아마 저처럼 차후 계획 없이 퇴사하신 분들은 한 번씩들 그런 거 느끼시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래요. 어쩌다 보니까 퇴사를 했고, 어쩌다 보니까 베트남에 와 있고, 어쩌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중으로 구독자 오백 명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헤헤헤.
그 소중한 구독 버튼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진짜. 저도 구독 잘 안 누르거든요. 저도 아무나 구독 안 눌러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구독하는 분들도 아주 소수 빼고는 다 이렇게 대형 유튜버 분들이신데, 그 왠지 구독자가 적으면 구독 버튼 누르는 게 더 망설여지더라고요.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분이가 좋구만. 이게 아무리 돈 벌 생각 없이 그냥 취미로 하는 거여도 또 친절하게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분석하는 툴까지 있어요. 음, 그런 숫자들과 그래프들을 보면은 이게 신경이 안 쓰일래야 안 쓰일 수가 없습니다. 신경이 쓰여요. 구독자 수 신경 쓰이고요. 조회수도 신경 쓰이고요. 말 나온 김에 한번 확인해볼까? 오백일 명! 구독자 오백일 명! 감사합니다. <laughs> 아, 물론 취미로 했지만 대충 하진 않았어요. 영상 한 개당 열 시간 이상씩 들여서 편집을 했고, 촬영 시간 올리는 시간 제외하고 그래도 신경 쓰면서 열심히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 편집을 처음 해봤거든요. 유튜브를 하면서. 어, 쉬운 게 아니야. 유튜브 구독자 고작 오백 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오백 명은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이 영 명에서 오백 명 될 때까지가 사실 전 그 이상을 가본 적도 없지만 이게 되게 숫자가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 이게 되게 엄청나게 쫄깃한 주식 같다 그래야 되나? 이게 계속 또 오르는 게 아니에요. 오르다 떨어져. 아이고, 저기 앞에 웨딩 사진 찍는, 예쁘게 사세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야, 요즘에는 저렇게 드론까지 써서 웨딩 촬영을 하네. 어, 빨리 비켜줘야 되겠다. 아무튼 취미로 유튜브 하는 사람으로서 오백 명은 정말 감개무량한 숫자이다. 기분이가 좋다 오늘은. 아, 잠자리. 차 내부에다가 카페를 조성해놨네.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 우리 구독자 오백 명 넘은 얘기하고 있었다. 제 유튜브를 어, 안녕, 안녕하세요? 진짜? 와, 치킨. 아무튼 다시 구독자 오백 명.
다른 것보다 저는 궁금했던 게 내 편집이 보기 편한가? 그게 가장 궁금했어요. 보는 사람이 편한 영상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냥 정 볼 거 없으면은 밥 먹을 때 틀어놓고 보는 둥 마는 둥 보는 그런 영상? <laughs> 어때요? 제가 잘하고 있나요? 영상 보는데 불편하신 점은 없나요? 아, 카페가 안에 카페도 있고 밖에 카페도 있는 거네. 저는 밖에서 먹겠습니다. 그래서 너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음, 결국엔 그겁니다. 감사합니다. One ice americano and no sugar. Yes. 기차역 구경은 다 하고 커피도 마셨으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망고. Xin chào? 안녕하세요.
Chụp chụp lại lỡ đâu mình sẽ thấy đó.
일본풍으로 꾸며놓은 카페입니다.
See, they make from the, the rice.
This is like kind of a rice cake?
Yep. The soul of the food in Vietnam. Nước mắm.
No, no, yes.
Nước mắm. They call the girl like bánh bèo.
You eat this like together?
Yeah, together.
Uh-huh.
Bánh bèo.
Bánh bèo.
This is the name. I will pour a little bit of fish sauce in this and then I just eat.
Mm-hmm.
Or you want to try this first? It's not potato, it's not sweet potato. Potato. This is bean. This is green. Not, yeah, of course.
Mm-hmm.
Also coconut milk they are also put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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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food also. Fast food. You know how much for that?
How much is it?
Seven thousand.
Seven.
Seven thousand.
Seven thousand.
You retire already and now you don't work anymore.
I have to. <laughs> When I go back to Korea, I have to work again.
Yeah. Look at you, you look quite young.
Uh, I'm thirty-three.
nineteen ninety-eight, uh, nineteen ninety-nine,
eighty-nine.
eighty-nine.
Mm-hmm.
Okay, okay. Married?
Mm. Mm?
You married?
No.
No.
If I married, I couldn't be here. <laughs>
No, I mean like, and how how the culture in in, in your country?
Uh, in Korea. Mm,
Yeah.
but now the young generation or two like that.
Yeah, one or two.
Yeah, so they, yeah, but.
Before a lot.